방금 전 애니메이션 영상에서 태양계 모습을 봤습니다. 태양의 자전 방향과 행성들의 공전 방향이 모두 시계 반대 방향으로 같습니다. 또한 행성들의 공전 궤도면은 태양의 적도면과 거의 나란하게 분포하는데요. 이와 같은 공통점이 나타나는 까닭은 무엇일까요? 태양계를 이루고 있는 천체들이 이와 같은 운동 방향 그리고 분포를 보이는 까닭은 원시 태양계의 성운이 수축해서 한 방향으로 회전하면서 태양과 행성 등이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 우주는 약 138억 년 전에 대폭발, 그러니까 빅뱅이 일어나면서 탄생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빅뱅 이후에 별과 은하들이 만들어졌으며 별의 내부에서 핵융합 반응을 통해 만들어진 다양한 원소들은 별이 일생을 마칠 때 우주 공간에 공급되었습니다. 또한 질량이 큰 별의 경우 최후의 순간에 초신성 폭발을 하게 되고요. 이때 철보다 무거운 원소들이 만들어지게 되죠. 우리 태양계는 이러한 과정에서 약 50억 년 전에 수소와 힐륨, 그리고 그 밖에 별의 내부에서 만들어진, 또한 별의 최후의 순간에 만들어진 무거운 원소들이 포함된 성운에서 만들어졌습니다.
도움 영상에서 본 것처럼 태양계는 원시 태양계의 성운이 수축해서 성운의 물질들이 충돌하고 합쳐지는 과정에서 형성되었습니다. 태양계가 형성되고 진화한 큰 흐름을 보면 먼저 원시 태양계 성운이 형성이 되었고요. 이 성운의 수축에 의해서 원시 태양 그리고 회전 원반이 형성되었습니다. 그리고 원반 주변부에서는 미행성체들이 형성이 되었고요. 미행성체 중에서 태양 가까이에는 지구형 행성, 태양에서 먼 곳에는 목성형 행성들이 형성되게 됩니다. 원시 태양계 성운이 수축하면서 회전하기 시작하였고 시간이 지나 중심부에 물질이 모이면서 성운의 회전 속도가 빨라졌습니다. 원시 태양계 성운이 수축하면서 회전하기 시작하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물질들이 점점 중심으로 모이면서 성운을 구성하고 있는 물질들의 회전 속도가 빨라집니다. 이것은 각운동량 보존의 법칙으로 설명을 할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 피겨스케이트 선수가 회전을 할 때 두 팔을 쭉 뻗고 회전을 할 때보다 두 팔을 안으로 모아서 회전할 때 회전 속도가 더 빠르죠. 그것은 회전 반경이 좀 더 짧아지면 물체의 회전 속도가 더 빨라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수축이 강하게 일어나는 원시 태양계 성운의 중심부에는 원시 태양이 형성되었고요. 그리고 주변부에는 성운의 온도가 내려가면서 먼지와 얼음 알갱이가 충돌하고 합쳐지면서 미행성체들이 형성됩니다. 원시 태양 주변에는 성운을 이루고 있는 기체와 먼지가 성운의 회전축과 수직인 평면으로 모여서 회전하는 납작한 원반 형태가 만들어지는데요. 그 이유는 회전으로 흩어지려고 하는 힘과 중력으로 수축하려는 힘이 균형을 이루면서 성운을 납작한 원반 모양으로 만들기 때문입니다. 우리 지구도 자전하기 때문에 완벽한 구형이 아니라 극보다 적도 쪽의 반경이 더 큰 볼록한 타원체의 형태를 하고 있죠. 동일한 원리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원시 태양계 성운의 중심부는 온도가 비교적 높기 때문에 가벼운 성분들은 대부분 날아가고 금속이나 규산염 물질처럼 질량이 큰 물질들만 남아서 지구형 행성이 형성이 됩니다.
왜냐하면 질량이 작은 물질들은 동일한 운동에너지를 갖더라도 운동 속도가 더 빠르기 때문에 태양계 바깥쪽으로 불려나가게 됩니다. 즉 탈출하게 됩니다. 그리고 원시 태양계 성운의 원반 바깥쪽에는 상대적으로 온도가 낮기 때문에 가벼운 기체 성분 물질들도 남아있게 되고 이것들이 모아서 목성형 행성이 형성되게 됩니다. 태양의 자전주기 그리고 행성들의 공전주기. 태양의 자전주기가 행성들의 공전주기보다 작은 까닭을 태양계 형성 과정과 관련지어 설명해보자. 아까 각운동량 보존의 법칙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했었는데요. 태양과 행성들은 모두 원시 태양계의 성운이 수축하면서 형성이 됩니다. 태양의 자전주기는 약 27일이고 행성들의 공전주기는 이보다 길죠. 즉 태양계 회전축에서부터 멀어질수록 회전주기가 더 길어지는 셈인데요. 이와 같은 차이가 나타나는 까닭은 태양계의 성운이 수축할 때 태양은 행성들에 비해서 더 많이 수축해서 중심부로 이동했기 때문입니다. 회전 반경이 작아지니까 회전 속도 그리고 회전 각속도가 함께 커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회전 주기는 짧아지게 되죠. 태양계 행성 중에서 공전궤도 중심에 위치한, 즉 태양에 가장 가까이 위치한 수성의 공전주기가 가장 짧고 태양에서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해왕성의 공전주기가 가장 긴 것도 동일한 원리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원시 지구는 원시 태양계 안쪽에서 형성되어서 주로 철, 니켈 같은 금속 물질과 그리고 규산염 물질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원시 지구는 태양계 형성 초기에 미행성체들이 많이 충돌하던 시기에 미행성체들이 충돌하면서 발생된 열과 그리고 지구 내부에서 방사성 동위원소가 붕괴되면서 발생하는 열에 의해서 지표의 대부분이 녹아 마그마의 바다를 형성하는 시기가 있었습니다. 이때 지구 전체가 액체 상태이기 때문에 물질들은 중력에 의해 밀도가 큰 철과 니켈은 지구 중심 쪽으로 가라앉고 그리고 밀도가 작은 규산염 물질들은 위로 떠올라 지구 내부는 층상구조를 이루게 됩니다. 즉 핵과 맨틀이 분리되게 되는 거죠.
태양계 형성 초기에 미행성체들의 충돌이 잦아들면서, 즉 충돌 횟수가 감소하면서 지구 표면은 서서히 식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마그마의 바다도 소멸되어 지구 표면에는 원시 지각이 형성됩니다. 지표가 충분히 식은 후 대기 중에 수증기도 응결해서 비로 내리게 되고, 그래서 원시 바다가 형성됩니다. 지구의 원시 바다가 생성된 후에 지구 대기에 가득 차 있던 이산화탄소들은 해수에 녹게 됩니다. 해수에 녹은 다음 탄산칼슘의 형태로 침전되어서 석회암이 되죠. 그래서 지구 대기에 있었던 탄소는 대부분 석회암의 형태로 지권에 고정되게 됩니다. 그래서 대기 중에 이산화탄소의 분압은 꾸준히 줄어들어서 현재와 같은 농도가 됩니다. 원시 지구의 바다에 광합성 생물이 등장하면서 산소가 형성되고, 이렇게 방출된 산소가 대기 중에 축적되게 됩니다. 최초의 생명체가 지구 원시 바다에서 탄생한 후에 육상 생물이 출현할 수 있었던 까닭은 무엇입니까? 광합성 생물에 의해서 대기 중에 산소 농도가 점차 높아지고 오존층이 형성되게 되죠. 오존층은 그 오존층이 형성되는 과정에서 자외선을 흡수하기 때문에 지구 표면으로 생명체에 해로운 자외선들이 내려오는 것을 막아주게 됩니다. 그래서 드디어 육지 위에서도 생물이 출현해서 서식할 수 있게 됩니다. 지구의 대기 조성이 금성이나 화성의 대기 조성과 달라진 까닭을 생각해보고 그 과정을 토의해보자. 금성이나 화성의 대기 조성은 지구와 다르게 이산화탄소가 대부분입니다. 또 차이는 금성은 대기압이 매우 높습니다. 그러니까 지구보다 훨씬 두꺼운 대기를 갖고 있는 셈이고, 화성은 그에 비하면 대기압이 매우 낮습니다. 화성 표면에 존재하는 기체의 양이 매우 적다라는 거죠. 이렇게 된 결정적인 이유는 금성은 지구보다 태양에 가깝게 있기 때문에 지구와 같이 냉각되지 않아서 액체 상태의 물, 즉 원시 바다를 가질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지구의 경우는 원시 지구 바다가 존재했기 때문에 거기 대기 중에 있었던 이산화탄소가 대부분 녹아들어갈 수 있었다고 얘기를 했죠.
그리고 화성은 지구보다 질량이 작습니다. 그리고 자기장도 매우 미약하죠. 화성은 질량이 작기 때문에 중력이 작아서 무거운 기체 분자들을 붙잡기에 부족했고요. 그리고 자기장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태양풍의 영향을 많이 받아서 화성 표면에 존재하던 기체 분자들은 태양계 바깥쪽으로 태양풍에 의해서 쓸려나가게 됩니다. 하지만 지구는 태양과의 거리가 적당해서 원시 지구 바다가 존재할 수 있었고, 그 덕분에 대기 중에 있었던 이산화탄소가 원시 지구 바다로 이동하고 결과적으로 직건으로 이동하면서 대기 중에 이산화탄소의 분압이 낮아지고 온실 효과가 생명체가 살기에 적당한 정도로 유지되게 됩니다. 그리고 중력이 충분히 크기 때문에 무거운 기체 분자들을 붙잡을 수 있었고요. 그리고 지구에는 자기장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 지구 자기장이 태양풍을 막아주어서 금성이나 화성보다 좀 더 무거운 대기 기체의 성분들을 보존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태양계 형성과 진화, 그리고 원시 지구의 탄생과 진화, 원시 지구가 형성되는 과정, 그리고 지구 대기가 변화되는 과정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핵심 개념 확인하기 1번 보겠습니다. 원시 태양계 성운에서 태양이 형성된 위치는 어디인가? 2번 원시 지구가 진화하는 과정에서 마그마의 바다가 형성된 까닭은 무엇인가? 정답은 원시 태양계 성운에서 태양이 형성된 위치는 원시 태양계 성운의 중심부입니다. 그리고 원시지구가 진화하는 과정에서 마그마 바다가 형성된 까닭은 태양계 초기에 미처 행성으로 되지 못한 미행성체들이 마구 충돌하는 시기가 있었고, 이 미행성체들이 충돌하면서 발생한 충돌열과 그리고 원시지구 내부에 있었던 방사성 동위 원소가 붕괴되면서 생기는 열로 지표의 대부분이 이제 녹았기 때문에 이때의 지구는 액체 상태, 즉 용암 덩어리가 태양계의 공간에 떠 있었다고 보면 됩니다. 마지막 문제죠. 태양계 행성 중에서 원시지구의 환경과 가장 비슷한 환경을 가진 천체는 무엇인지 생각해보자. 무엇일까요? 현재 인류는 화성 테라포밍에 대해서 많이 계획하고 있습니다.
화성이 우리 인류가 이주해서 살기에 가장 적합한 식민지 행성으로서 가치가 있다라고 여기는 건데요. 실제로 원시 지구 환경과 가장 비슷한 환경을 가진 천체는 금성입니다. 이 원시 지구는 이산화탄소 비율이 높고 대기압이 높았기 때문에 그때 원시 지구 환경과 가장 비슷한 행성은 현재의 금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